느낌 있게 알지? 이런 느낌.
가보자.
뭐 고를까?
뭔데? 요, 요즘 또 이런 걸 찍어야 되나?
뭘 고를 거냐면,
아, 이건 약간 좀 중간에 놨다. 아, 이거 이렇게 할까?
우와.
이거 테이프 하면 되는 줄 알았지?
우와. 스쿱당을 드디어 먹어봅니다. 우와. 헐, 대박이다.
와, 저
대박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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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맛있겠다.
알바 하나 뽀뽀 하나. 대박.
이렇게만 해드릴까요?
네. 네. 야, 예쁘다.
우와, 예쁘다.
완전 어.
컨셉은 약간 핑크다, 핑크.
대박.
핑크 공주.
맞았어요.
이건 체리미코. 어, 진짜? 소심한 꽃 한 송이.
올해 첫 생일 선물이에요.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니, 너무 이쁘잖아, 지금. 내 케이스 너무 이쁘잖아. <laughs> 너저분. 이제 이거를 먹어보자, 드디어.
그래. 야, 이런 건 이런 거 보여주고 해야지. 이게 내가 먹고 있다.
얘 이름이 뭐였지?
기억이 안 나. 어, 뭔가 잘못됐는데.
음, 너무 맛있어.
니, 니, 니 앞니로만 먹어? 걔는 없어. 대표님 앞니로만 먹어.
아, 개쪽이야. 마카로니, 마카로니지, 맞지? 음. 안에 뭔데?
홍초잼. 홍차당.
아니, 이게 왜 이렇게 귀엽게 나오냐?
음. 맛있다. 진짜 맛있다. 진짜 포항까지 스쿱당 먹으러 갈 필요 있다, 없다? 없다.
둥. 느낌 있게 알지? 이런 느낌.
여기서 한번 예쁘게 따라볼게.
저희 샹그리아 시켰어요. 우와. 자, 자, 잔대가, 아, 우리 좀 고급지게 하자. 주식.
아, 진짜 싫어.
약간 좀 있어 보이는 아.
와. 아, 이거 사진 찍을래.
봉주르. 감바스가 나왔습니다. 맛있겠죠? 오늘 완전 분위기 데이야, 분위기 데이.
그런데 맛있어.
어, 내 얼굴.
나중에 다 보내줄게.
너무 맛있어.
유수연 사진 진짜 많아. 야, 근데 이거 맛있는데?
음, 대박. 짠.
나 빵 하나도 안 들어갔다.
음, 샹그리아 어때?
맛있어.
맛있지? 마늘이 너무 좋다.
맨날 뭐 찍고 있는가 사진 찍어 이렇게 보면 맨날 동영상.
맨날, 아니 맨날 맨날 여 뭐지 하면은 경비 경비 맨날 맨날 동영상 이렇게 하고 있잖아.
너무 재밌다.
뽀뽀.
아, 밤되니까 훨씬 좋다.
우리도 우리도 한번 하자.
뭐?
하나, 둘, 셋. 브이로그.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비니로그.
아, 진짜 서로 작게 말하는 거 봐.
아.
이렇게 찍어.
아니.
야, 잠깐 너무 잘생겼.
음.
아우 항마력 달려.
우리 십 년 후에도 이러고 있을 듯. <laughs> 좋아, 토스, 토스, 토스.
처참하게. 뭔데 확대를 와 이리 해산노니?
야, 근데 후레쉬 감성 있다.
어, 나도.
어, 예쁜데? 네, 이렇게 또 저희는 음, 앉아볼까요?
이제 우리가 대전을 가야 합니다.
여름 방학 때
대전으로 오세요. 다음 편은 대전.
안녕. 오늘의 브이로그 끝!
내가 이거 할래. 편집 좀.